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 또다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틀 연속 조정이 있었는데 하락의 원인 세 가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고 그럼 뭘 해야 되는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주식 같은 경우는 이틀 전 파월 연준 의장의 이야기 이후 금리 인하 발표 이후 조건부가 많이 붙어있고 시장에 이런 부분들이 부정적으로 작용을 하면서 큰 폭의 하락이 있었지만 어제 같은 경우는 미국 주식은 횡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S&P 500과 나스닥 같은 경우는 똔똔치기였다라고 보면 되겠고 러셀 지수가 조금은 빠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에 반해서 코인 시장은 유난히 더 많이 하락한 모습을 우리는 파악할 수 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CVD 자료상으로 봤을 때 비트코인이 전 고점을 뚫고 신고가를 경신했을 때 이후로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 하락이 나올 때 고래들 같은 경우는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관망 정도 약간 일부 있었지만 전체 매도 물량을 봤을 때는 관망 정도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특이한 점으로는 개인들이, 리테일들이 굉장히 많이 매수를 해가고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예전에 한번 안내를 드렸었는데 첫 번째는 일단 리테일이 기본적으로 맞을 거고요. 두 번째로는 보수로 트레이딩하는 세력들이 굉장히 나눠가지고 움직였을 때 이런 부분들이 두드러지게 보인다. 그리고 특히 급락이 나왔을 때 이렇게 노란색 리테일들이 많이 올라오는 걸 우리는 반복적으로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매수 매도병으로 봤을 때는 95K의 강한 매수세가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매도백 같은 경우는 11만 불에 형성이 되어 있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어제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의 추가 조정이 나오면서 시간 동안 1조 5천억 정도가 되는 돈이 터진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숏 포지션도 일부 터졌지만 대부분 롱 포지션에서 정리가 됐고 1조 5천억 원 정도 되는 돈이 개인에서 세력으로 넘어간 걸 확인할 수 있고 이건 12월 8일 날 있었던 거에서 두 번째 규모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한 명이 되는 트레이더들이 포지션이 자고 일어났더니 사라진 현상을 발견할 수 있었습니다. 비트코인 가격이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다 보니까 96K 근처까지 하락을 하면서 바닥 다지기를 하고 올라왔고 사이에 롱 포지션이 계속해서 터져간 모습을 확인할 수 있고요. 위로는 불, 그 다음에 10만 2천 불, 10만 5천 불 이렇게 숏 포지션이 강하게 계속해서 형성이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하락이 왜 이렇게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는지, 마냥 좋기만 할 줄 알았던 코인 시장에 나오고 있는지에 대해서 분석을 하면 0번째 순서는 올랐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는데 트럼프 당선 이후에 암호화폐 시장 전체적으로 큰 폭의 상승이 있었고 그런 부분들이 있는 건 일단 영순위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제가 여러 가지 분위기를 봤을 때 이 조정이 나오는 건 사실 어찌 보면 당연한 조정일 수도 있고 되돌림이 컸기 때문에 많이 아플 수도 있지만 많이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나오는 거다. 이걸 영순위로 가져가셔야 되고, 본격적으로 분석을 하게 되면 첫 번째로는 미국 달러의 이슈가 분명히 있습니다. DXY는 달러 인덱스인데 이 DXY가 트럼프가 당선이 되고 나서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이 계속 오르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간과를 했지만 DXY가 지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부분이 상승하는 게 지나치게 많이 상승을 하면서 8까지 올라왔고요. 이 108, 그다음에 109, 110 같은 경우는 전에는 다른 말아 올리는 힘들, 비트코인 현물 ETF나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에 자금이 유입되는 것들이 유동성이 이 달러 인덱스를 넘어설 만큼 높았기 때문에 티가 안 났다가 108, 109, 110 정도가 되게 되면은 있는 숫자 위로 올라왔기 때문에 위험자산인 이 코인 시장에 영향을 주고 유동성의 위기, 유동성의 영향이 코인 시장에 받기 때문에 이런 조정이 왔다. 달러 인덱스가 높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이 부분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뿐만이 아니고요. 미국 시장을 제외한 다른 전 세계 국가들이 힘든 상황과 동일한 상황에 놓여 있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 과거 데이터를 살펴봤을 때 트럼프 당선인이 되고 뒤에 집권하기 전까지 인덱스는 그때 2016년대 때도 보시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상승했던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올라왔고 2024년도가 모습을 매우 유사하게 따라가고 있는 그런 느낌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인덱스 유동성의 함정 같은 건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달러 인덱스 유동성이 줄어드는 거, 그다음 미국 달러가 강해지는 거, 이런 부분들을 뛰어넘었던 게 비트코인 현물 ETF와 신규 자금의 유입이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은 달러 인덱스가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이 부분이 완벽하게 상관계수가 맞다라고 보기에는 무리는 있지만 정도를 넘어설 만큼 달러가 강하기 때문에 영향을 받는다 라고 보셔야 되겠고요. 이 현상은 유동성과도 같이 연관이 되어 있습니다. 글로벌 M2 통화량과 비트코인의 가격 같은 경우는 70일 정도, 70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전후로 해가지고 있지만 비슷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 글로벌 M2 통화량이 있다라는 게 사람들의 분석이고, M2 통화량이 줄어드는 거는 달러가 강한 달러 인덱스가 올라가는 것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돈을 많이 푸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M2 통화량이 줄어들고 있는 건 이것과 연관이 있다라는 분석들이 있기 때문에 이게 M2 통화량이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70일 정도 시차를 두고 올랐다가 조금 마지막 피크를 칠 수도 있고요. 뒤에 내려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기 때문에 이 글로벌 유동성, 달러의 강세, 이런 부분들이 첫 번째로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시기이다 보면 되겠고요.
이게 같은 이야기긴 한데 조금 달리 표현할 수 있는 게 미국 경제가 너무나 강합니다. 미국 경제 같은 경우는 GDP가 3%가 넘어가고 있고 한국보다 높은 수치거든요. 네, 이렇게 큰 나라가 경제 성장률이 너무나 좋다 보니까 파월 연준 의장이 연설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미국의 경제는 그러니까 좋다. 경기 침체를 논할 때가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글로벌로 보게 되면 미국만 좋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고 안타깝게도 환율이 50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1450원대인데 그것보다도 테더 같은 경우는 김치 프리미엄이 발생을 하면서 최근에 코인이 하락을 하면서 코인에서 다 테더로 넘어갔기 때문에 환율 같은 경우는 1450원인데 테더는 원대를 이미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달러 자산을 코인 달러 자산을 바꾸시기 위해서는 1450원이 아니라 1500원으로 계산을 해야 되는 시대에 있고 그만큼 미국 달러가 강한 시기에 있다. 강력한 영향이고요. 두 번째는 미국의 부채 상향 한도 이슈가 불거지고 있습니다. 참 아이러니하게 한동안 이야기가 안 나왔다가 부채 상향 한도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이 왜 나오고 있냐면 그러니까 이번 부채 상향 한도 이슈에 관련되어 있는 것들이 합의가 되지 않으면 2일날 또 미국 정부는 셧다운이 됩니다. 근데 이 이야기에 대해서 근본적으로 트럼프가 질문을 하고 있어요. 이건 굉장히 저는 당장은 아프지만 좋은 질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냐? 아니 국가 부채 한도 상향을 왜 의회에서 하냐? 이거는 구시대적인 법안이다. 못해 재무부 아니면 재무부가 아니라고 하면 그냥 없애버려라 라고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고, 이런 것들 때문에 첨예한 갈등이 새롭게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코인 시장이 부채 상향 한도 이슈는 단 한 번도, 딱 한 번 유예가 됐던 적은 있지만 단 한 번도 거치지 못한 적은 없습니다. 근데 이걸 가지고 또 흔드는데 근본적인 이유는 이 펀더멘탈, 이걸 아예 그냥 바꿔보고 싶은 거예요. 그냥 부채 상향 한도 이슈를 없애버리고 싶어하는 그런 강력한 의지를 있기 때문에 과연 이 이슈가 또 코인 시장과 자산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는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이게 개인적으로 잘 넘어가서 크리스마스 산타랠리가 올 거다 라는 개인적인 시나리오를 세우고 있었는데 이렇게 근본부터 뒤흔들 줄은 몰랐고, 이 부분이 그리고 미국 의회의 이야기가 되어가고 있다. 이 결론이 남에 따라서 앞으로 시장이 그리고 단기적인 조정 가능성들도 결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중요하게 봐야 되는 이번 비트코인과 코인 시장이 하락을 한 두 번째 이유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실 저는 이게 흔들었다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하다고 생각은 하긴 하는데 세 번째 이슈가 있습니다. 블랙록이 본인들의 영상에서 비트코인을 홍보하는 영상에서 비트코인은 채굴할 수 있는 비트코인이 2100만 개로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게 합의를 이루면 그 한도를 더 늘릴 수 있다라는 의문을 제기를 했습니다. 블랙록에서. 물론 그렇게 되면 하드포크를 하면서 비트코인이 비트코인이 아니게 되는 이런 현상이 발생을 하는데 합의가 되지도 않을 뿐더러 그런 파라미터 값을 바꾸기에는 굉장히 어려움이 이 이야기가 전해지면서 시장에서 하락이 나왔다고 하는데, 사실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그냥 하락을 보고 싶은 사람들이 가지고 재료를 썼다 혹은 록이 비트코인을 또 싸게 사고 싶어가지고 만든 하나의 에피소드 정도다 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가 합쳐지면서 파월 연준 의장의 매파적인 발언 이후에 뒤에 이런 것들까지 겹치면서 추가 하락이 나왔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96K까지 하락을 했고, 비트코인보다 알트코인들이 정말 큰 폭의 하락을 하면서 1억 5천억 정도가 개인에서 넘어갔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토탈 3 자료를 보게 되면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뺀 시가총액인데요. 알트코인에 보시게 되면 좋은 시기가 있었습니다. 이걸 우리는 또 기억을 못하고 있죠. 굉장히 좋은 시기가 있었고 뒤에 조정이 있었다. 이렇게 보는 조정의 시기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이렇게 조정이 오든 뭘 하든 간에 변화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비트코인 현물 ETF뿐만이 아니라 현물 ETF를 신청을 했었는데 뒤에 발추나스가 이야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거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합친 그런 제품이 ETF가 나올 거다라고 했는데 SEC가 프랭클린 템플턴의 비트코인 ETF 지수 ETF를 했습니다. 이걸 사게 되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포트폴리오를 동시에 담을 수 있는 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런 ETF들이 많아지는 건 결국 코인 시장에 돈이 많아지는 거, 돈이 많이 쏟아지는 것 같은 의미이기 때문에 철학적으로 탈중앙화, 그다음에 기관들 이런 것들을 논하기에는 너무 시기가 많이 지났잖아요. 돈이 들어오는 창구가 더 많이 늘어나고 있다는 측면에서는 긍정적으로 바라봐야 되겠고요. 또 SEC에서 이번에 트럼프 행정부가 실제로 일을 시작했을 때 60일 동안 어떤 변화가 있어야 되는지, 암호화폐 시장에 바꿔야 되는 것들 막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미 정책적으로 해가고 있고 2019년도에 만들어졌던 코인 시장에 투자하는 게 증권성 이런 이슈에 대해서부터 뜯어 고쳐야 되고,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DeFi 하는 게 암호화폐 거래소다라는 규정도 뜯어 고쳐야 되고 막 고쳐야 되는 게 많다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코인 시장이 조금 조정이 오든 침체가 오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더 큰 그림으로 규제를 나갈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걸 꼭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요. 특이한 사항이 하나가 있습니다. 유로가 거래가 코인이 많이 되고 있습니다. 유로가 많이 플립을 해가지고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고, 일본 엔보다도 많이 거래가 되고 있고요. 물론 첫 번째로는 달러고 두 번째로는 위대한 원화가 세계 두 번째 코인 시장을 가장 많이 거래하는 통화입니다. 원화가 그렇게 거래를 하고 있고, 사실은 USD 중에서도 굉장히 많은 포지션이 USD 중에서 저는 한국인들이 가지고 있는 테더라고 생각하는데, 두 번째로 원화고 원래 세 번째로는 N이었는데 N이 네 번째가 됐고 유로가 많이 올라왔습니다. 유럽인들의 높아지고 있다. 유럽이 망해가고 있음과 동시에 유럽인들이 코인에 관심을 두고 있는 아이러니한 상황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뭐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binary CDD를 봤을 때 올라온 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당연히 조정이 와야 되는 곳이었던 건 맞는 건데, 저는 여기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 조정이 과연 어떤 식으로 결론이 될지는 되겠고, 그럼 어떡하겠냐? 자료를 봤을 때 그러니까 S&P 500 같은 경우는 이 VIX가 이 정도까지 튀었을 때 굉장히 많이 튀었거든요. 튀었을 때 뒤에 상승이 있었다. 딱 그 지점에 맞닿았습니다. 그러니까 공포, 위기, 힘듦이 기회가 되는 지점 언저리 어딘가에서 우리가 지나가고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고 있고요. 또 코인 시장 같은 경우도 코인베이스의 프리미엄이 굉장히 중요한데, 코인베이스 프리미엄 같은 경우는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마이너스 프리미엄이 높게 형성이 된 뒤에는 비트코인이나 코인 시장이 좋아졌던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지금은 공포와 힘듦과 막 지배적으로 이런 것들이 그런 힘듦이 지배하고 있는 시장인데, 여기서 판단을 해야겠죠. 본인이 이걸 못 견디면 이게 맞습니다. 이거 누구를 탓할 것도 아니고 본인의 의지대로 코인 시장에 들어온 거고, 그걸 또 여러 가지 자료를 보면서 본인의 의지대로 투자를 진행을 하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판단을 하시는 게 맞아요. 너무 공포스럽고 나는 이런 변동성을 못 견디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여기서 잠시 나와가지고 다른 것들을 지켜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그게 아니라 나는 여기서 뭔가 승부를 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양한 자료를 잘 분석을 하시면서 자리가 어디이고 내가 어떻게 행동을 해야 되는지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많은 공유, 댓글, 그리고 큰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